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하지불안증후군 최신 진료 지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 요약입니다. 첫 번째, 하지불안증후군은 흔합니다. 증상이 일주일에 이 회 이상 발생하는 중등도 이상의 하지불안증후군 유병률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상당히 흔한 질병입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일 차 약이 도파민 작용제로 권고되었지만은 최근 진료 지침에서는 알파투 델타 칼슘 채널 리간드인 프레가발린, 가바펜틴 같은 약이 일 차 약으로 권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파민 작용제는 이제 이 차 약물로 권고되고 있습니다. 철분 치료가 중요합니다. 모든 하지불안증후군 환자에서 철 상태를 평가해야 되는데 CBC, Ferritin, Transferrin saturation을 측정해야 됩니다. Transferrin saturation 측정을 위해서는 serum iron과 티아이비씨를 측정해야 됩니다. 적절한 경구 또는 정맥 철분 치료를 고려해야 되는데 혈청 페리틴이 칠십오 이하이고 트랜스페린 포화도가 사십오 미만이면 철분 치료가 권고됩니다. 이는 iron deficiency anemia보다는 아주 느슨한 기준인데요. Iron deficiency anemia는 일반적으로 혈청 페리틴이 이십 미만이고 트랜스페린 포화도도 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하지불안 증후군에서는 철분이 약간만 모자라도 철분 치료를 고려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수면연구학회 하지불안증후군 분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의 빈도 및 삶의 질에 대해서는 하지불안증후군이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흔한 질병이고 많게는 칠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빈도를 보이는 질병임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개중에서 일 점 오 퍼센트에서는 치료를 요한다 라고 정리하였습니다. 증상 및 진단에서는 하지불안증후군 진단을 위해서 아래의 다섯 가지 증상을 모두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욕구가 있으며 이는 불쾌하고 불편한 감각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쉬거나 활동을 하지 않을 때, 특히 눕거나 앉아있을 때 악화되고 움직일 때 완화되어 걷거나 스트레칭을 할 때 증상이 호전됨을 명시하였습니다. 저녁, 밤에 더 악화되거나 저녁, 밤에만 증상이 나타나고 다리의 증상이 근경련이나 자세 변화, 붓기, 관절염과 같은 다른 하지의 질환으로 설명이 되지 않는 특징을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성 하지불안증후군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철분 결핍이 있을 때 생기는 것과 약물, 도파민의 대사 이상을 유발할 수 있는 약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이 차성 하지불안증후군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일부 항우울제나 도파민 차단제인 항정신병 약물 또는 항구토제, 항히스타민제, 알코올 등이 하지불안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와 함께 말초신경병, 척수질환, 류마티스 질환, 파킨슨병에서도 하지증후군이 동반될 수 있는데 투석을 요하는 만성 신장질환에서도 하지불안증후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치료에 대해서는 생활양식 치료로 걷기와 스트레칭, 다리 문지르기, 마사지하기, 불편한 부위에 냉온욕하기, 가벼운 운동하기를 권고하였고, 식이고려 사항으로도 철분 결핍을 피하고 카페인이나 니코틴, 알코올, 정제된 설탕 등을 주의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약물 치료로는 과거 첫 번째로 선택한 약물인 도파민 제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했습니다. 도파민 제제로 우리나라에서는 로피니롤과 프라미펙솔 성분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장점으로는 이, 삼 일 내로 증상이 호전되어 효과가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부작용으로 무기력증, 어지럼증, 돌발성 수면, 기립성 저혈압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최근 특히 주의되는 것이 강화현상, augmentation 현상입니다. 강화현상이라는 것은 도파민 제제를 오랜 시간 사용하면 약효가 떨어지고 증상이 악화되는 현상입니다. 이런 강화 현상을 피하기 위해서 최근, 최근 진료 지침에서는 도파민 제제를 일 차 약이 아니라 이 차 약으로 권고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약제로는 가바펜틴, 프레가발린, 마약성 진통제, 그리고 클로나제팜 같은 벤조디아제핀을 권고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가바펜틴, 프레가발린 같이 최근 진료 지침에서 일 차 약으로 권고되는 약은 현행 보험 기준에서는 약을 어, 보험가로 처방할 수 없기 때문에 D코드로 처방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와 함께 철분 결핍을 관리하기 위한 철분 치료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였는데요. 구강 철분제는 비타민씨와 함께 공복에 복용하면 흡수율이 높다라는 설명을 추가하였습니다. 증상 악화 시 관리, 즉 강화 현상이 있을 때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강화 현상이란 약물 치료 과정에 나타나는 증상 악화 현상인데 질병의 자연경과에 의한 악화 현상과는 구별해야 되고 주로 도파민제 약물을 오래 사용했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국내 연구에서는 도파민제를 복용하였을 경우 삼 년 이상 사용하면 십일 점 삼 퍼센트, 육 년 이상 사용하면 이십일 점 사 퍼센트에서 강화 현상을 보였다고 하였습니다. 강화 현상의 특징은 똑같은 약을 복용해도 작용 지속 시간이 짧아진다. 증상이 나타나는 시간이 짧아진다. 몸의 다른 부위에도 다른 부위에도 증상이 나타난다. 증상의 강도가 커진다. 가 강화 현상이 되겠고, 이런 강화 현상이 있을 때는 도파민제 용량을 증량하거나 작용시간이 긴 약물로 교체해 볼 수 있지만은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다른 기전의 약물을 추가 또는 대체해야 됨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도파민 이상 조절 증후군이라는 것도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어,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하고, 예를 들면 쇼핑, 쇼핑 중독, 도박 중독 같이 충동적, 강박적 행동을 보이는 경우, 경우를 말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이 하지불안 증후군 연구회 홈페이지에서는 쉽게 설명된 내용들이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